안녕하십니까. 지역의 변화와 시민의 삶을 전하는 하남경제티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칠일 월요일. 이번 주에는 완연한 봄 기운과 함께 하남 곳곳에서 주목할 만한 변화들이 이어졌습니다. 오늘 뉴스에서는 정비소 부족 문제로 시민 천여 명이 현대자동차에 공동 민원을 제출한 소식과 미사 지역의 신축 오 년차 건물에서 진행된 수도배관 세척 작업 중 녹물이 확인되며 수질 안정성에 대한 우려를 선제적으로 점검한 사례, 그리고 산불 피해를 입은 자매도시 영양군을 향해 하남 시민들이 따뜻한 연대를 보여주고 있는 이야기까지 전해드립니다. 시민의 시선으로 하남의 오늘을 전하는 하남경제TV, 지금부터 함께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정비소가 부족한 하남시의 현실에 대해 시민 천여 명이 뜻을 모아 공동 민원서를 제출했습니다. 지난 삼월 십삼일 하남시에 거주하는 현대자동차 이용자들은 신장동과 덕풍동 등 중심 생활권의 종합정비소가 전혀 없는 상황에 대해 더 이상 불편을 감내할 수 없다며 하남시에 공식 민원을 접수했습니다. 현재 하남시에는 종합 블루핸즈 정비소가 단 한 곳, 그마저도 외곽 지역인 광암동 초이산업단지에만 위치해 있습니다. 하남보다 인구가 적은 인근 도시들도 여러 곳에 종합 정비소를 운영하고 있는 것과 비교할 때 지역 간 서비스 격차가 매우 크다는 지적입니다. 특히 차량 주요 수리를 위해 대중교통이 불편한 외곽까지 이동해야 하는 불편함은 중심 생활권 주민들에게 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은 이번 민원을 통해 정비 인프라의 균형 있는 확충과 생활권 내 접근성 개선을 촉구했으며 필요하다면 지속적인 지역 대응도 이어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하남 미사 지역의 한 신축 건물에서 수도배관 세척 과정 중 노란 녹물이 다량 배출돼 입주민들과 상가 이용자들 사이의 수질 안전성에 대한 우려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문제가 발생한 건물은 준공 오 년이 채 되지 않은 신축 상가 건물로 입주자 대표가 예방 차원에서 배관 세척을 의뢰하면서 건물 내부 수도관의 상태가 드러나게 됐습니다. 세척 작업은 한국위드케어협회가 이세기포를 활용한 엠비 공법으로 진행했으며 이 공법은 고압이나 화학약품을 사용하지 않는 친환경 기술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세척 직후 노란 녹물이 세면대에서 다량 배출되는 장면이 확인되면서 특히 일 층에 입점한 음식점 업주들을 중심으로 위생에 대한 민감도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척 직후 오랜 시간 누적된 침전물이 배출되며 일시적으로 노란 녹물이 확인됐지만 협회 측은 이는 정상적인 초기 반응이며 일정 시간 수돗물을 흘려보낸 뒤 수질이 정상으로 회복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사례는 건물의 외형과 관계없이 배관 내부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계기가 되고 있으며 정기적인 점검과 관리의 필요성도 함께 강조되고 있습니다. 한편 한국위드케어협회는 오는 유월 하남에서 배관 세척관리사 자격 과정을 개설해 전문 인력 양성과 수질 관리 체계 구축에 나설 예정입니다. 마지막 소식은 하남 시민들의 따뜻한 마음이 빛난 현장 이야기입니다. 자매결연 도시인 경북 영양군이 최근 대규모 산불 피해를 입자 하남 곳곳에서 정성 어린 나눔과 응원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이십육일 미사 일일구 안전센터 앞에 한 익명의 시민이 놓고 간 동전통 하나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맛난 거 드세요라는 짧은 메모와 함께였는데요. 그 안에는 무려 십육만 원이 넘는 정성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기부금은 하남소방서를 통해 사회복지 공동모금회로 전달돼 영양군의 복구 지원에 사용되게 됐습니다. 이어 미사일동 유관단체협의회는 오백만 원을, 하남시 기업인협의회는 총 사천구백십만 원의 성금을, 그리고 하남시 어린이집 연합회는 어린이들과 학부모, 원장들이 함께 정성어린 마음을 모아 구호물품을 마련해 전달했습니다. 또한 하남 와이더블유씨에이와 기후위기 하남 비상행동 등 시민단체들도 생활용품과 생필품을 함께 보내며 따뜻한 연대에 동참했습니다. 이번 나눔은 단순한 기부를 넘어 도시 간 신뢰와 상생을 바탕으로 한 진정한 공동체 정신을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하남시는 앞으로도 영양군의 복구 상황을 계속 지켜보며 필요한 지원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년 사월 칠일 하남경제티비였습니다. 하남의 오늘을 시민의 시선으로 바라보고 내일을 함께 만들어가는 뉴스가 되도록 앞으로도 변화의 현장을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하남의 이야기가 더 널리 퍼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하고 싶은 제보나 소식이 있다면 언제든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에이아이 아나운서 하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